자, 백사십사 페이지에 사 번입니다. 자, 여기서 무슨 말 하는지 보자. 얘랑 얘가 있는데 교점이 x축 위에 있대. 교점이 x축 위에 있다. 이거 해석할 수 있잖아. x절편이 같다 아니었어? 맞아? 그럼 이것과 이것의 x절편이 일치한다는 얘기잖아. 되겠지? 그럼 x절편 찾는 방법 생각하면은 y는 영이죠? y에 영 넣습니다. 그럼 x가 마이너스 사 나옵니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사, 영을 지난다는 얘기가 돼버리거든. 이해되겠어? 자, 그래서 이 번으로 가서 마이너스 사, 영을 집어넣는 거죠, 저기다가. 그러면은 마이너스 사에이는 마이너스 이. 그래서 a는 이분의 일이 되는 겁니다. 돼? 어려워? 괜찮아? 어, 이걸 이제 의미적으로 해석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얘와 얘의 교점이 x축 위에 있잖아. 그럼 얘는 뭐 k, 영 한마디로 y좌표는 영일 거란 말이야. 맞지? 그 k, 영이 이것과 이것의 뭐 교점. 그러면 이것과 이것을 연립한 것의 해 따라왔어? 그러면 이거를 여기 대입하면 뭐가 나오겠어? 저 k가 얼마인지 나오겠지? 음, 그게 지금 여기야. 그걸 여기 대입하면 당연히 성립해야 되는 거야. 왜? 교점과 연립방정식의 해가 일치하니까. 이해되겠지? 선생님 이 말 계속하게 될 거라고 했잖아.